여기는 저 일산 킨텍스 쪽에 있는 아파트들인데요. 지금 우리나라 부동산 심각하죠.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그때도 이제 앞으로 부동산으로 돈 버는 시대는 지났다라는 말씀을 여러 번 드렸습니다. 드렸는데 오늘 여러분께 일단 부동산 예측 이런 거 다 빼고요. 이제 우리 전세 사시는 분들 있지 않습니까? 이 전세 사시는 분들에게 오늘 알아두시면 유용한 정보, 전세 보증보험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 알아보도록 할게요. 학교 문제 때문에도 그럴 수도 있고, 전세 때문에, 직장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전세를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게 많은데요. 요즘 지금 보면은 깡통주택부터 지금 주택시장 또 아파트 가격이 지금 폭락한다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는데, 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또 옛날에 부동산 가지고 돈 버는 시대는 이제 지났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요. 하여간 이 지금도 제가 볼 때는 이 주택에 대한, 아파트에 대한 이 부동산 가격이 거품이 많이 끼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오늘은 전세보증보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전세보증보험이라는 게 그야말로 전세가 한두 푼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 전세 자금이라는 것이요, 대부분 그 집, 그 가구의 전재산에 가깝습니다. 그 전재산에 가까운 거액을 여러분 지금처럼 이제 깡통 전세, 깡통 주택 이런 식으로 해서 만약에 날려버리게 된다면, 야, 그거 참 큰일 날 일 아니겠습니까? 그런 일을 이제 사전에 이 정보를 알고 계시면 미연에 이제 방지를 할 수가 있는데요. 옛날에는 그렇게 해서 전세 자금을 못 받고 그야말로 인생 전체가 막 허망하게 무너져 내리는 그런 사람들도 많았지만요. 요즘에는 이제 간편하게 여러분께서 이 전세 자금을 다른 금융기관에서, 보증기관에서 책임을 져주는 제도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전세를 사셔야 한다면 이것 하나는 알고 계셔야 될 내용입니다. 대한주택보증공사라는 곳이 있고요. 그리고 서울보증보험이라는 곳, 이제 두 군데에서 이 전세보증보험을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 두 군데의 차이는 뭐냐? 이 보증보험의 요율 차이죠. 아무래도 공공기관인 대한주택보증공사가 요율이 싸고요. 보험료가. 서울보증보험 같은 경우에는 요율이 조금 더 비싸다고 보시면 그 차이는 여러분이 알 수 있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전세 자금이 3억짜리가 3억짜리 전세다 라고 하면 이제 그 보험료율이 이제 이 정도.
이렇게 이 정도 들어가면서 내 전세 자금을 지킬 수 있다라고 한다면 그래도 발 뻗고 여러분 주무시지 않겠습니까? 옛날에는 이랬죠. 옛날에는 집주인이 동의를 안 해주면은 이 보증보험을 가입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집주인에게 물어보지 않고 그냥 가서 보증보험 취급하는 그 기관에 가서요, 상담을 받으시면 거기에서 떼오라는 서류들이 있거든요. 그 떼오라는 서류들은 보시고요. 이런 서류들을 이제 갖추고, 그래 물론 조건들도 있습니다. 그 조건들도 자막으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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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을 하시면 되는 것이고요. 이렇게 해서 우리가 목돈이 들어가는, 그리고 내 전재산, 거의 전재산인 이 전세 자금을 지키기 위해서 여러분께서는 이 정도의 수고로움은 좀 감수를 하시고 미리 알아보시는 것이 훨씬 낫겠다 하는 생각으로 오늘은 여러분께 전세 보증보험을 가입하는 방법과 절차에 대해서 잠시 소개를 드렸습니다. 여러분, 전세금 띄워가지고요 울지 마시고 이거 꼭 알아놓으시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기 저 태양 밑으로 살짝 비행기 한 대가 날아가고 있네요. 야, 되게 멋있는데 이게 카메라로 이게 보일라나 모르겠네요. 하여간 보이면 보이는 대로 <laughs> 일단은 찍어보는 겁니다. 한번 여러분께서 한번 쭉 좀 감상해 보시죠. 자, 지금 저 돌리는 거 보니 이제 저 밑에가 김포공항이네요. 김포공항. 김포공항으로 이제 비행기가 이제 오늘 날씨가 안 좋아서 원래는 저 방향 반대 방향으로 날아가는 것 같은데 지금은 저쪽 방향으로 그냥 가는가 봅니다.
Action.